이야, 갤럭시 워치 샀어요. 저 이제 이걸로 카톡도 보고 전화도 하고 쉰소리뷰. <laughs> 자, 새로 나온 갤럭시 워치 구매하셨나요? 저는 이번에 이 갤럭시 워치 울트라를 구매해서 매일매일 열심히 사용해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갤럭시 워치로 단순히 뭐 카톡 확인하고 전화 좀 받고 뭐 잘 쓰면 날씨 정도 확인하는 그 정도가 아니라 조금이라도 더 효과적으로 잘 활용해 볼 수 있는 방법들, 많은 분들이 생각보다 잘 몰랐던 기능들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샀는데 안 쓰면 돈 아깝잖아요. 어쨌든 빠르게 시작해 볼 텐데요. 설명은 울트라로 드리지만 울트라만 가능한 기능들은 아니기 때문에 갤럭시 워치 7을 구매하신 분들도 같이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유용한 설정부터 한번 볼까요? 잘 사용하지는 않지만 한번 익숙해지면 굉장히 편리한 기능들인데요. 워치 같은 경우에는 이동하면서 혹은 다른 업무를 하면서 내가 필요한 기능을 바로바로 찾을 수 있어야 해서 어떤 단축키 같은 게 굉장히 유용한데요. 먼저는 각 버튼의 기능을 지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설정에서요. 이렇게 설정에 들어가셔서 버튼 및 제스처로 들어가셔서요. 여기 보시면 퀵 버튼, 네, 이 울트라는 이 옆에 새로운 버튼이 있기 때문에 퀵 버튼이 있어요. 활동을 위한 퀵 버튼이라서 이렇게 동작으로 들어가 보면 삼성 헬스에 대한 기능들과 그리고 스톱워치, 손전등, 워터 락까지밖에 없어서 기능이 많지 않아서 조금 아쉽기는 한데요. 일단 우리가 할 거는 이 밑에 홈 버튼입니다. 네, 두 번 누르기와 길게 누르기가 있는데요. 일단 이 두 번 누르기에 다양한 기능을 넣으실 수가 있어요. 가장 최근에 사용한 앱 열기부터 접근성 바로가기, 내 운동, 워터 락, 정말 다양한 앱들도 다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워치에서 많이 사용하게 되는 네이버 페이 혹은 뭐 미디어 컨트롤러 혹은 뭐 음성 녹음 같은 거 이런 걸로 지정을 해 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눌러 놓으면은 두 번만 딸깍딸깍 누르면 바로 음성 녹음으로 이렇게 넘어가게 되는 거죠. 카메라 컨트롤러 같은 걸 눌러놔도 두 번 딸깍딸깍 누르게 되면은 바로 이런 식으로 카메라를 실행시킬 수가 있죠. 밖으로 나오셨어요. 홈 버튼 길게 누르기 같은 경우에는 두 번 누르기처럼 그렇게 다양한 기능들을 모두 넣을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빅스비나 어시스턴트, 전원 끄기 메뉴 같이 기본적인 메뉴들만 지정이 가능하죠. 이렇게 홈 버튼이 아니라 밑으로 내려서 제스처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일단 제스처에서 엄지와 검지 두 번 맞대기가 있는데요. 이 같은 경우에는 사용 중을 해두시면 좋은 게 이렇게 보시면은 뭐 이렇게 두 번 딱딱 두 번 맞대서 뭐 전화 받기나 알림 해제, 앱 실행이나 이런 간단한 선택 과정 같은 걸 그런 것들을 실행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슷하게 흔들어서 해제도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손목을 두 번 돌려서 전화를 거절하거나 알람, 타이머, reminder 등의 알림을 끌 수 있는 기능입니다. 여기서는 뭐 특별히 어떤 기능들을 넣으실 수는 없는데요. 그 밑에 노크, 네, 이 노크에다가는 특정한 기능들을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옵션 선택에서 다양한 앱들을 또 선택을 할 수가 있죠. 여기서 카메라 컨트롤러를 선택해 볼까요? 이 상태에서 노크를 똑똑 합니다. 그러면 카메라가 실행이 되죠. 이렇게 제스처 기능이 편리하고 좋긴 하지만 이렇게 어떤 기능을 넣는 게 매번 다 작동이 성공하지는 않습니다. 차라리 버튼으로 지정해 두는 게 확실하고 좋은 방법이기는 합니다. 특히나 이렇게 흔들어서 해제 같은 경우에는 실수로 실행하시는 경우를 조심하셔야 되거든요. 아주 간혹 가다가 나도 모르게 실행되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사용하지 않으시면은 사용 안 함으로 아예 꺼두셔도 되겠습니다. 다음 설정은 잠금 해제 유지 기능인데요. 업무를 하면서 수시로 휴대폰을 켜고 끄고 하는데 매번 이 휴대폰 잠금 해제를 하기가 좀 번거롭잖아요. 그럴 때 이 워치를 이용해서 잠금 해제를 유지해 놓을 수가 있습니다. 휴대폰의 설정에서 잠금 화면 및 AOD가 있어요. 여기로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잠금 해제 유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핀 번호를 입력하시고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고요. 확인을 누르시면 신뢰할 수 있는 기기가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시고요. 기기 추가를 누르셔서 여기에 워치 울트라를 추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최대 4시간까지 잠금 해제가 유지되니까요. 가장 바쁜 업무 시간에 설정해 두시면 아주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죠. 문제는 다른 사람이 와서 갑자기 내 폰을 만지면 그냥 다 열려 있다는 거 조심하세요. 다음은 워치의 가장 기본 어플이면서 꼭 필요한 기능들인데요. 아까 그 바로가기를 통해서 유용하다고 말씀드렸던 음성 녹음과 카메라 컨트롤러 기능입니다. 먼저 어떤 회의 같은 상황에서 워치로 녹음을 하게 되면 스마트폰으로 녹음하는 거랑은 달리 말하는 사람에게 가장 가까이 있죠. 그리고 녹음 품질에 지장 없이 스마트폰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도 있어서 굉장히 편리한데요. 자, 일단 음성 녹음을 해볼게요. 이렇게 음성 녹음을 하고 있는 중에 홈 버튼을 눌러서 밖으로 나가면 이렇게 백그라운드에서 녹음이 됩니다. 그러면 내가 회의 때나 뭐 누군가랑 중요한 대화를 할 때 녹음하고 있다는 걸 크게 티를 안 내고도 이렇게 백그라운드에서 녹음이 가능합니다. 하단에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바로 녹음 중인 창으로 돌아가실 수가 있고요. 그렇게 정지를 시키면 자, 이렇게 녹음 한 개를 휴대전화로 복사했어요 뜨게 되죠. 바로바로 휴대폰으로 녹음본이 연동이 되기 때문에 휴대폰에서도 파일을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혹시라도 연동이 안 된다면 별도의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요. 스마트폰의 웨어러블로 들어가서요. 워치 설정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쭉 내려보시면은 어플리케이션이 있어요. 어플리케이션에서 음성 녹음 앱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앱 설정이 있습니다. 여기서 자동으로 복사하기가 있어요. 이게 항상으로 되어 있으면 녹음을 하는 대로 바로바로 휴대폰으로 복사가 그 자리에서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회의나 대화에서 바로바로 다시 들어보고 요약해야 되는 상황에서 녹음을 하고 바로 텍스트로 변환해주는 기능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거 T자 표시 보이시죠? 네, 이렇게 하면 텍스트로 변환, 최대 10분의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다양한 언어로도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녹음을 바로 합니다. 이렇게 녹음을 진행하고 있어요. 간단하게 테스트만 해보셔도 아실 거예요. 굉장히 정확하다는 걸. 네, 이렇게 바로 텍스트로 보이죠? 참고로 이 텍스트 변환은 여기서 매번 텍스트 변환 음성으로 이렇게 녹음을 하지 않아도 휴대폰에서 그냥 녹음 파일을 열기만 하면은 텍스트 변환 기능이 있습니다. 네, AI로 텍스트 변환 기능이 있어서 이렇게 변환을 자유롭게 할 수가 있어요. 자, 다음은 카메라 컨트롤러. 이 기능은 단체 사진을 찍거나 이렇게 딱 휴대폰 세워놓고 단체 사진 찍거나 혹은 혼자서 어떤 콘텐츠를 제작하실 때 정말 편리한 기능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카메라 컨트롤러가 있어요. 카메라 앱을 켜시면 바로 스마트폰에서 이렇게 카메라가 실행이 되게 되죠. 놀랍게도 기본적인 컨트롤은 모두 다 가능합니다. 일단 지금 사진 촬영 모드에서 영상 촬영으로 전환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두 손가락으로 이렇게 하면 네, zoom in도 됩니다. 이거 좀 번거롭잖아요. 그럼 이렇게 디지털 다이얼을 돌려서 이런 식으로 zoom in zoom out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피사체를 터치해서 포커스와 아이리스도 이렇게 맞춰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니까 정말 정말 편리하죠. 이렇게 생각보다 반응이 굉장히 빠르다 보니까 원격 촬영에서 뿐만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셀카를 찍을 때도 정말 유용하게 편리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로로 하면 여기서도 화면이 네, 가로로 나와요. 굉장히 편리하죠. 막 다 같이 모인 곳에서 이걸로 탁탁 찍으면 오, 여기까지 봤으면 구독하자. <laughs> 자, 이번에는 시계 화면으로 나와 볼게요. 이 시계 화면을 다양하게 꾸밀 수 있는 건 알고 계시죠? 그냥 시계만 넣기보다도 이렇게 꾸미기를 눌러서 뭐 시계 바늘도 바꾸실 수 있고 야간 모드 설정도 하실 수 있고 이렇게 complication 종류를 다양하게 다른 뭐 기능을 넣으실 수가 있어요. 여기다가 뭐 음성 녹음이나 페이 결제 같은 걸 많이 넣으시곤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 워치 페이스에다가 뭐 사진 같은 것도 많이 넣고는 하시죠. 그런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움직이는 GIF 같은 것도 넣으실 수 있는 거 아세요? 이거 만들기 정말 쉬워요. 일단은 화면 녹화 등의 방법을 통해서 이렇게 영상 하나를 가지고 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더보기에서 비디오 플레이에서 열기를 누르죠. 이 상태에서 내가 원하는 구간을 GIF로 만들고 싶은 구간을요, 찾아서 선택을 해줍니다. 이 상태에서 GIF가 있어요. 이 GIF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내가 선택한 여기서부터 이렇게 GIF로 만들 수가 있거든요. 여기서 조금 더 세부적으로 선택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딱 맞는 구간을 선택을 했어요. 여기서 너무 길다 싶으면 배속을 좀 올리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끊어지는 거 있죠. 끊어지는 거를 좀 없애려면 이렇게 뒤로 재생이 아니라 앞뒤로 재생을 누르면 조금 더 부드럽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이런 GIF 이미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저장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저장이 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워치에 꽉 차게 들어가게 만들려면 비율을 조금 바꿔줘야 됩니다. 여기서 화면 비율에서 1:1로 눌러줘서요. 이렇게 자막까지는 좀 잘라볼까요? 자막을 잘라서 이렇게 얼굴만 이런 식으로 넣어볼까요? 이렇게 저장을 누릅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워치에 꽉 찬 GIF 이미지가 만들어진 겁니다. 요거를 그대로 워치페이스의 사진으로 넣으시면 이렇게 움직이는 이미지가 완성이 되는 거죠. 뭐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이라든지 우리 아이가 춤추고 있는 사진 같은 거 이렇게 GIF로 움직이게 넣어 놓으면은 나만의 워치페이스가 완성이 되는 거죠. 정말 좋은 기능들이긴 하지만 솔직히 이렇게 워치페이스 화려하고 다양하게 만들다 보면은 결국에는 그냥 가장 노멀하고 기본적인 페이스가 가장 좋다는 거, 저는 그렇더라고요. 이번에는 이렇게 쓸어 넘기면 바로 옆에 이렇게 보여지는 위젯, 타일 기능입니다. 이건 오래전부터 있었는데 잘 안 쓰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시계 화면에서 이렇게 자유롭게 언제든 옆으로 쓸어 넘기면 내가 원하는 순서대로 지정해 놓은 상태에서 자유롭게 여러 가지 위젯들을 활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방금 전처럼 시계 화면에 이것저것 기능들 넣지 않고 그냥 내가 원하는 이미지나 영상으로 만들고 싶고, 그리고 굳이 메뉴를 불러서 어떤 앱에 들어가지 않더라도 뭔가 빠르게 정보를 확인하고 싶으실 때 무조건 그냥 여기 타일에 넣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날씨랑 배터리 정보 이런 걸 넣은 다음에 이렇게 쭉 넘겨서 나 오늘 날씨 이렇네? 그러면 바로 운동 시작해 볼까? 이런 식으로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정말 편하게. 아니면 이런 캘린더나 계산기 같은 거를 넣어서 활용하시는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캘린더는 한눈에 딱 보이기도 하고 계산기는 바로 언제든 시작할 수가 있으니까요. 이 타일 기능은 일부러라도 잘 사용하시는 순서대로 한번 넣으셔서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건강 기능도 많이 있으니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앱에서도 이렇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타일 누르시면 여기서 바로 손쉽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워치에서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렸을 때 이렇게 다양한 빠른 설정창 기능들이 있잖아요. 여기에서 꼭 쓰셔야 할 유용한 기능들이 있는데요. 여기에 보시면 첫 번째 거, 모드로 들어가게 됩니다. 모드로 들어가면 수면과 영화관이 있어요. 먼저 수면. 수면 측정을 위해서 갤럭시 워치를 착용하고 잠을 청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럴 때 밤에 착용하다 보면 아무래도 불필요한 터치가 생기거나 움직일 때마다 디스플레이가 켜져서 불편한 경우가 많이 있죠. 그럴 때 디스플레이 밝기를 최저로 맞추고 버튼을 굳이 누르지 않으면 켜지지 않도록 하는 기능입니다. 지금 여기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가장 낮은 밝기로 디스플레이가 나오게 되고요. 화면이 꺼져 있는 상태에서는 아무리 터치해도 켜지지가 않습니다. 버튼을 눌러야지 켜지게 됩니다. 여기서 이 모드 버튼을 길게 누르게 되면요, 이렇게 다양한 모드들이 또 나옵니다. 이건 스마트폰에서 설정하실 수 있는 모드들이에요. 여기서 수면으로 들어가게 되면 다양한 걸 직접 세부적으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직접 켜기가 있고 항상 묶기, 8시간 동안 켜놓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8시간만 켜놓을 수 있다던가 아니면 스마트폰을 통해서 내 수면 모드가 켜지는 시간과 꺼지는 시간을 조금 더 자세하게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영화관 기능도 비슷하긴 한데요. 이 기능은 영화관에 갈 때는 무조건 사용하셔야 돼요. 매너상이요. 자, 일단 켜두면은 이렇게 홈화면은 나오는데 뭐 별 다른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터치를 하면 오, 터치도 먹어요. 그런데 이렇게 꺼놓으면 화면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별도로 터치를 해도 들어오지 않고요. 이렇게 눌러야지만 들어오게 됩니다. 별도의 알림도 딱히 실행되지 않습니다. 네, 이 기능은 영화를 볼 때 스마트워치가 계속 불이 번쩍번쩍 돼서 옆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도록 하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 기능을 사용하시면 손목을 움직이거나 터치를 해도 디스플레이가 켜지지 않는 거죠. 이것도 아까 빠른 설정 창에서 모드를 길게 눌러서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직접 켜기가 있고 항상 묶기가 있고 2시간이 있고요. 옆에 버튼을 눌러서 시간을 조금 더 세부적으로 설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런 방해금지 기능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폰에 들어가시면 조금 더 다양한 기능과 추가 동작들을 설정하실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영화 보는 2시간만 어떤 특정 앱 외에는 알림이 오지 않도록 세부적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꼭 사용해 보시고 미리 지정을 해 두셨다가 나중에 영화관에서 꼭 매너 지켜주세요. 다음은 워치에서 꼭 설치하셨으면 하는 앱이 있는데요. 바로 카카오맵입니다. 보통은 스마트폰에서 카카오맵을 설치하시면 워치에도 자동으로 설치가 되죠. 이 카카오맵이 워치 연동 앱이 굉장히 잘 나와서 워치만으로도 굉장히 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딱 들어가시면 즐겨찾기 해서 버스와 지하철, 그리고 주변 정류장, 지하철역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내가 즐겨찾기로 선택을 해 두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주변 정류장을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주변 정류장에 있는 이런 버스 정보들 뜨게 됩니다. 지금 뭐 촬영 시간이 새벽 시간이라서 여긴 지금 보이지는 않네요. 그리고 다음 정류장으로 넘어갈 수 있고요. 또 다음 정류장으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버스를 타러 가면서 워치로 모든 버스 도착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주변 지하철역도 굉장히 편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운행 종료라고 되어 있긴 한데 이렇게 방향별로 도착 시간이 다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다음 노선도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카카오맵은 추가로 승하차 알림 기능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전거를 사용하시면 자전거 내비를 사용해서 손목에서도 길을 안내해 주기도 합니다. 갤럭시 워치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카카오맵은 일단은 설치하셔서 꼭 사용해 보시면 편리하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워치를 결제 시에 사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사실 아직 삼성페이를 워치에서 사용할 수가 없어서 굉장히 좀 아쉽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이런 종류의 페이 앱들은 이용해서 결제를 하실 수가 있죠. 이 앱들을 홈 버튼 두 번 클릭이나 아까 말씀드렸던 노크 제스처를 통해서 바로가기 설정으로 빠르게 실행시키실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언제든지 간편하게 결제를 진행하실 수 있다는 그런 편리함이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갤럭시 워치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꿀팁들에 대해서 정리해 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다뤄드린 내용 말고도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유용한 기능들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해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쉰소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